국회 교육위원회 강경숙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 유월 십팔일 이십 시경 전북 익산의 한 고등학교 남학생이 같은 학교 신규 여교사에게 신체 주위 부위 사진과 성희롱성 메시지를 보낸 사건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탄하고 관련 기관의 합당한 조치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사안은 사이버 성폭력으로서 매우 충격적인 교권 침해 사건입니다. 그런데 교육활동 시간이 아니다라는 이유로 제도적 보호를 받지 못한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진행 중입니다. 벌써 서울초 사태와 제주교사 사건을 잊은 건 아닌지, 그 현실을 고발하고 교육당국에서 이를 바로잡아야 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위해 오신 교육단체 대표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노조연맹 장경주 정책처장님, 강현아 교권국장님 오셨습니다. 전북교사노동조합 정재석 위원장님, 정준혁 대변인님 오셨습니다. 전국 사서교사노조 박장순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전국 특수교사노조 장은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경기교사노조 이지혜 연대사업국장님 오셨습니다. 충남교사노조 이지윤 교권국장님 오셨습니다. 중등교사노조 왕건환 연대협력국장님 오셨습니다. 낭독 후에는 강현아, 이지윤, 왕건환님께서 자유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상식적인 말이지만 교육활동은 교실과 수업 시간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상담, 생활지도, 정서적 지원 등이 있고 이는 메신저, 에스엔에스 등 디지털 매체를 통해 거의 모든 시간, 실시간에 걸쳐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를 포괄해 교육활동이라고 하는 것이고 모두 교육적 행위입니다.
전북 익산의 한 고등학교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제자인 남학생이 신규 여교사에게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다이렉트 메시지, 디엠을 보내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 남학생은 자신의 신체 주요 부위를 촬영해 신규 여교사에게 사진을 보냈고 여기에 더해 성희롱성 메시지까지 보냈습니다. 이 신규 여교사는 큰 수치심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건 이후 일부 학생들이 이 사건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것에 또 한 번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윽고 교사는 정상적인 수업 진행이 어려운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해당 사진과 메시지는 인스타그램에서 이 회 열람 후 삭제되는 방식이어서 증거 확보도 어려웠습니다. 사안 자체가 이렇게 큰 문제였는데 이후 처리 과정에서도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피해를 받은 신규 여교사는 교육활동 침해를 호소하며 학교에 신고했고 학교는 익산교육지원청에 사안을 보고했습니다. 이 신규 여교사는 사건 직후인 유월 십구일에 전북특자도교육청에도 법률 지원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에 전북자치도교육청은 법률 문서와 중대사안 보고 요청을 익산교육지원청에 두 차례 진행했었고, 전북자치도교육청은 교육부에 유월 이십오일에 중대사안 보고를 했습니다. 심지어 전북자치도교육청은 전화까지 해서 퇴학감이라고 전했는데 익산교육지원청은 이십 일이나 지난 칠월 팔일에서야 중대사안 보고를 뒤늦게 했습니다. 상급기관에 여러 차례 걸친 자문과 요청도 무시한 것입니다. 결국 칠월 십사일 익산교육지원청은 교권보호위원회를 열었는데 만장일치로 교권 침해가 아님을 결론 내렸습니다. 이 사안이 교원지위법 시행령이 명시한 성폭력 처벌법 제이 조 제일 항에 해당되지 않는다며 교육활동 시간의 발생이라는 이유로 침해 인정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익산교육지원청과 전북교육청에 묻습니다. 이 사안이 중대한 성폭력 사안이 아닙니까? 이 사안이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에스엔에스를 안 쓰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교육활동 침해가 성립이 안 된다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는 피해 교사의 고통뿐만, 고통뿐만 아니라 교육, 아, 현장 교사의 현실을 철저히 외면한 판단입니다. 교육활동 침해로 인정되지 않을 경우 피해 교사는 상담, 치유, 휴식 등 적절한 회복 지원을 받지 못하며 가해 학생에 대한 교육적 조치나 징계도 어렵습니다. 교육부와 전북교육청 그리고 익산교육지원청에 다시 묻습니다. 큰 충격과 아픔을 겪은 이 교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누가 어떻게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까? 교사 홀로 감당해야 합니까? 중대사건도 교육활동 침해도 아니라면 과연 어떤 사안이 중대사안이라고 교육활동 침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교육 현장은 교사에 대한 침해가 일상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매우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교사들은 수업 외 시간에도 학생 상담과 생활 지도를 위하여 문자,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교사들은 성희롱, 모욕, 위협 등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해당 교육지원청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사 회, 올해는 현재까지 육 회의 교권보호위원회를 개최했었습니다. 그러나 교권 침해로 판정된 결과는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또한 이 년 전에는 유사한 성추행 사건이 발생했으나 교권보호위원회조차 없었던 사실도 있습니다.
교사들은 학생이나 보호자로부터 다양한 형태의 교권 침해를 겪고 있지만 피해 발생 후 실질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는 취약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교육부는 이천이십사 년 교권보호위원회 접수 교권 침해 건수를 사천이백삼십사 건으로 발표했습니다. 최근 오 년 경향을 보더라도 매우 높습니다. 교원단체와 교원노조에서는 실제 교권 침해가 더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만 십 년차 미만 교사는 오백 명 이상이 학교를 떠났습니다. 교권 침해, 교육 현장에선 여전히 너무 많고 제대로 잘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대로 둘 것입니까? 서이초 사태와 제주 교사 사건을 잊은 것입니까? 여기에 더해 교권보호위원회의 구조적 한계도 큽니다. 실제로 현행 교권보호위원회는 현장 교사의 관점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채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교사위원회 비율이 십 퍼센트 미만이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원회 다수는 교육 현장 경험이 부족한 외부 인사이며 위촉 과정도 불투명합니다. 이번 전북 익산 사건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성폭력이 교권 침해로 인정되지 않았는데 사안이 위원들의 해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교권보호위원회가 정작 교사를 보호하기 위한 조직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교사를 보호하지 못하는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교권보호위원회가 교권침해위원회가 되는 웃픈 현실입니다. 교권보호위원회는 단순한 심의 기구가 아니라 교사를 보호하는 마지막 보루이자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제도적 장치입니다. 위원회 구성의 전문성 강화, 평교사 비율 확대, 위촉 과정의 투명화, 이런 기준의 현실화 없이는 제도에 대한 신뢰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교사노동조합연맹이 실시한 교권 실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삼천오백오십구 명의 약 사십 퍼센트가 교육활동 침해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그중 구십 퍼센트가 넘는 교사들이 이러한 침해에도 교권보호위원회를 개최하지 않고 참고 넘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심의가 이뤄진 경우에도 절반에 가까운 교사들이 그 결과가 타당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가장 시급한 과제로 교사들은 아동복지법, 교원지위법, 학교안전법상 교육활동 범위 등 관련 법령과 그에 따른 매뉴얼이 실제 교육 현장의 어려운 상황을 반영하지 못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현행 학교안전법과 같은 법 시행령은 교육활동을 수업시간과 교실 중심으로 한정하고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수업시간 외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성희롱, 괴롭힘 역시 교육활동 침해로 인정받아야 하고 필요하다면 법 개정도 해야 합니다. 이제는 교사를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교권보호 기준과 절차, 관련 법령과 시스템 전반을 다시 점검하고 전면적으로 개편할 시점입니다. 오이시디와 유네스코는 물론 대한민국 교육부와 교육청이 지향하고 있듯이 미래 교육에서도 교사들은 교육의 핵심입니다. 늘어만 가는 현실의 교육활동과 앞으로 감당할 미래 교육을 위해서라도 교사의 활동은 계속 확장할 것입니다. 그에 상응하는 보호장치 또한 반드시 강화되어야 합니다.
교육활동이란 무엇입니까? 교사의 노력이 인정되지 않고 교권 침해로부터 제대로 보호받지 못한다면 그 어떤 교육도 지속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번 전북 익산의 사건처럼 에스엔에스를 통한 성범죄가 교육활동 침해로 인정되지 않은 현실은 교사들에게 극심한 좌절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신규 여교사의 피해를 생각하면 서이초 선생님과의 약속이 다시 떠오릅니다. 이번 신규 여교사는 분명 교육활동으로 침해를 당했지만 해당 교육지원청은 시간과 형식의 문제로 축소하고 외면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이번 사건이 한 명의 교사의 고통을 넘어 대한민국 교사 모두에게 해당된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익산교육지원청이 교권보호위원회 결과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교육부와 전북교육청 그리고 전체 교육당국에도 촉구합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전향적인 자세로 최대치로 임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교육당국은 이번 사안이 매우 중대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교육부와 전북교육청의 철저한 진상 파악과 합당한 사후 조치와 제도 개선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자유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북교사노동조합 수석부위원장 강연아입니다. 저는 오늘 이번 디지털 성범죄 사건의 피해 선생님과 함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그 목소리를 대신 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처음 이 사안에 접했을 때 익산교육지원청이 내린 교육활동 침해 아님이라는 결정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피해 선생님은 학생들의 동기유발과 상담 등 교육적 선의를 가지고 에스엔에스 계정을 운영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교육적 선의는 익명의 학생에 의해 무참, 무참히 짓밟혔고 교사는 심각한 디지털 성범죄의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가해 학생이 그 행위를 동학년 학생들에게 소문으로 퍼뜨려 선생님은 명예훼손으로 이 차 피해를 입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피해 선생님은 자존감이 무너졌으며 정상적인 교육활동은커녕 평범한 일상마저 유지하기 어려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학생들과의 소통조차 두렵게 느껴지고 교사로서의 사명감을 지키며 살아가는 일이 점점 버겁게 느껴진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성범죄 피해자는 피해를 입었으나 오히려 주변의 따가운 시선과 소문 등으로 이 차 가해를 당합니다. 허위 사실과 왜곡된 소문은 이제 그만 멈춰주십시오. 이 사건에 연루된 이들 사이에 책임 떠넘기기도 또 누군가의 고통을 농담거리로 소비하는 일도 모두 멈춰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깊은 상처를 입은 선생님이 다시 교단에 설 수 있도록 따뜻한 지지와 진심 어린 배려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피해 선생님은 지금도 여전히 교육자로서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계십니다. 학생들의 성장을 돕는 교육자로서의 삶을 지키고 싶어 하십니다. 정작 본인은 더 이상 교단에 설 수 없을 만큼 큰 상처를 입었지만 가해 학생이 다른 학교에서라도 무사히 졸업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익산교육지원청 교권보호위원회에 서면으로 전달하였습니다. 극심한 수치심과 자책, 무력감 속에서도 여전히 교육자의 길을 살아가려는 이 선생님의 마음을 우리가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남교사노조 교권국장 이지인입니다. 최근 전국에서 발생한 교권침해 사건은 대한민국 교육 현장의 현실을 다시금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이는 특정 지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주에서는 교사가 학생에게 강제추행을 당했지만 교권보호위원회는 고작 학생에게 사회봉사 열 시간이라는 솜방망이 조치를 내렸습니다. 충남의 한 중학교에서도 다수의 학생이 의도적으로 단체 채팅방을 만들어 교사를 모욕하고 수업 방해를 공모 실행한 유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활동 중인 교사를 몰래 촬영하여 여섯 개의 에스엔에스 공개 계정을 통해 조롱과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는 게시물을 지속적으로 올렸습니다. 그러나 교권보호위원회가 내린 처분은 고작 평균 출석정지 삼 일에 불과했습니다. 피해 교사는 여전히 극심한 정신적 고통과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교권보호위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심의 결과가 위원 구성과 역량에 따라 천차만별이라는 점입니다. 위원회 구성의 전문성과 공정성이 심각하게 부족하며 교원위원회에 아예 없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특히 교권 침해가 인정되면 교사는 그 조치에 대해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없지만 학생이나 보호자는 언제든지 본인에게 내려진 처분에 불복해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불균형한 구조 속에서 위원들은 많은 부당을 안고 결정을 내립니다. 충남교사노조는 교권보호위원회의 근본적인 개혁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심의 기준을 명확히 하고 위원회의 결정이 객관성과 일관성을 가질 수 있도록 전문성 있는 구성과 제도 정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교원위원회를 반드시 포함시키고 교원단체가 추천한 위원이 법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교사 또한 심의 결과에 대해 불복할 경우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교육부는 교권 침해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지만 실상은 교사에게 또 다른 행정적 부담과 고통만을 안기고 있습니다. 결과가 상황의 무게에 비해 가볍게 느껴진다면 그 제도는 존재 의미를 잃습니다. 교사가 안전하고 존중받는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법과 제도의 실질적 개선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중등교사노동조합 연대협력국장 왕건환입니다. 현행 교원지위법 제십구 조는 교육활동 중인 교원에 대한 침해를 규정하지만 교육활동 중이라는 개념은 정의조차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학교안전법의 보상 기준을 빌려 쓰고 있지만 안전사고 보상 기준을 교권보호의 기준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제안합니다. 제십구 조에서 교육활동 중이라는 불필요한 제약을 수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 불법정보 유통, 날로 심각해지는 성폭력 범죄, 명예훼손, 모욕, 협박, 스토킹, 악성 민원 등의 교권 침해에 시공간을 불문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 주십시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